대형 거푸집 공법. 대형 거푸집이란 단면이 같고 반복성이 요구되는 공사에서 거푸집 널, 장선, 멍에를 일치화시켜서 대형화시킨 거푸집을 말해. 대형 거푸집의 목적은 공기 단축, 자원 절약, 공정관리를 위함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대형 거푸집의 분류와 개략 특징을 알아보자면 가설 비계 공사를 생략할 수 있고 거푸집을 시스템화시킬 수 있으나 제작기간이 길고 기능공의 숙련이 필요한 갱폼, 거푸집의 장선, 멍에, 동바리를 유닛화해서 수평 수직 이동할 수 있도록 한 대형 바닥판 거푸집 공법인 flying form, 갱폼에 거푸집 설치를 위한 비계틀과 기타설된 마감 작업용 비계를 일체로 조립 제작하여 사용하는 climbing form, 단면이 일정하고 상당한 높이의 구조물에 대해 거푸집을 상부로 이동시키면서 연속적으로 타설하여 구체를 형성하는 슬라이딩 form, 단면 변화가 있는 구조물의 연속 concrete 타설 공법인 slip form. 어, slip form과 슬라이딩 form의 차이점이 뭐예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표를 띄워둘게. 잠깐 한번 훑어보자. 자동 설치가 가능하고 해체가 용이하게 기계적인 장치를 구비하여 가동, 활용, 이동용 비계, 레일이 따르는 전용 거푸집은 traveling form. 이 정도 짚어보면 될 것 같아. 참고로 수직이동 form은 sliding form, slip form이고 수평이동 form은 traveling form인 거 인식하고 가자. 대형 거푸집의 장단점은 장점으로 최소 일량으로 최대 거푸집을 사용한다는 점, 대량 생산 체제가 가능하다는 점, 따라서 공기 단축이 가능하다는 점도 있고, 단점으로 부재수가 많다는 점과 초기 투자비가 많이 든다는 점이 있어. 향후 대형 거푸집의 개발 방향에 대해서 언급하자면 더욱 표준화, 규격화, 단순화되도록 노력해야 되겠고, 재료가 강도가 높으면서 경량화되도록 해야 되며, 나아가서는 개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공법이 많은 공사에 적용되도록 활성화에 힘써야 되는 것도 꼽을 수 있겠어. 그럼 오늘은 이만 끝.